안녕하세요. Dorai-tek 도라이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 자격검정용 장비인 MPS를 PC 기반 제어 소프트웨어인 TwinCAT 3를 이용해서 제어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동영상 중 첫 번째 동영상으로, 이 동영상에서는 MPS 장비를 TwinCAT 3 Software를 이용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실제 적용 사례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2016년 1월 20일부터 23일까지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 경제포럼에서 클라우스 슈밥 세계 경제포럼 회장이 2012년에 나온 독일의 Industry 4.0 정책에서 힌트를 얻어 4차 산업혁명의 도래를 주장하는 연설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해진 용어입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이 제조업에서도 일어나 제조업의 완전한 자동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인공지능 및 로봇 등 첨단 기술이 융합되어 어쩌고 저쩌고. 네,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 smart factory, 똑똑한 공장에 대한 설명입니다. Smart factory란 무엇인가에 대한 많은 정의와 설명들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smart factory는 자동화 기술과 정보통신 기술의 결합을 통해 획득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생산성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공장입니다. 즉, smart factory의 핵심은 데이터이고 smart factory를 구현하려면 왜 데이터를 수집하는지, 어떻게 수집할 것인지, 그리고 수집한 데이터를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4차 산업혁명과 smart factory에 대한 것이 유행하면서 폴리텍 대학 및 일반 대학 등의 교육기관들도 smart factory 교육 장비를 갖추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시작하였는데, 대부분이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을 투자해서 산업 현장에 있는 생산 설비와 비슷한 것을 새롭게 구축한 후 제가 보기에는 단순히 PLC를 이용한 제어 프로그램 작성과 HMI, SCADA, MES 프로그램 등의 operation 교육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물론 새롭게 구축된 smart factory 교육 장비에는 PLC 제어, PLC와 MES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통신, 수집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웹 기반 HMI, SCADA, MES 등등 많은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비싼 돈을 들여 구축한 smart factory 교육 장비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화면 왼쪽에 보이는 사진이 창원에 있는 교육기자재 전문기업인 A1 테크놀로지에서 만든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 검정용 MPS 장비입니다. 이 장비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된 것이 2018년이었는데 대부분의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 검정용 MPS 장비가 미쯔비시 PLC와 HMI 터치 패널로 구성되어 있고 전국의 폴리텍 대학 및 대학 등에 수백 대가 공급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A1 테크놀로지에서 만든 교육 교재를 살펴보면서 이 장비를 잘 활용하면 비싼 돈을 들여 구축한 smart factory 교육 장비가 없어도 smart factory 구현의 핵심인 데이터 수집, 저장, 처리 및 활용을 교육할 수 있을 것 같아서 MPS 장비를 활용한 데이터 수집 장치와 교육용 MES 프로그램을 약 한 달 동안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MPS 장비로부터 Embedded PC CX8190과 TwinCAT 3 Runtime System 및 데이터 수집 처리 응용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데이터 수집 장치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한 후 교육용 MES 프로그램과 SQLite 데이터베이스가 설치되어 동작하고 있는 컴퓨터로 데이터를 보내주는 시스템의 구성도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듯이 미쯔비시 PLC로 구성된 MPS 장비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TCP/IP 통신을 사용했고, 그래서 미쯔비시 PLC 프로그램 개발 도구에서 ladder diagram 언어를 이용해서 데이터 송수신을 위한 TCP/IP 프로그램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수집 장치 역할을 하는 Embedded PC CX8190에는 TwinCAT 3 Runtime System과 미쯔비시 PLC와 TCP/IP 통신을 하기 위해 TwinCAT 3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에서 ST 언어를 사용해서 개발한 TCP/IP 통신 프로그램이 동작하고 있고, 또한 MPS 장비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MES 프로그램으로 보내주고 MES 프로그램에서 보내주는 명령을 수행하는 MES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 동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에선 C# 언어를 이용해서 개발한 교육용 MES 프로그램이 SQLite 데이터베이스와 연동되어 동작하고 있습니다. MPS 장비를 활용한 데이터 수집 장치와 교육용 MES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제일 처음 했던 작업은 교육용 MES 프로그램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였습니다. 비록 MPS 장비가 작고 공정이 단순하기는 하지만 이 장비를 활용한 교육용 MES 프로그램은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MES 프로그램과 비슷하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MPS 장비를 활용한 교육용 MES 프로그램은 화면에서 보시듯이 생산관리, 자재관리, 공정관리, 설비관리, 이력관리 및 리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교육용 MES에 대한 기본 구성을 마치고 그 다음에 한 것이 MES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MPS 장비 데이터에 대한 IO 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MPS 장비 제어를 미쯔비시 PLC가 하고 있고 PLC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해서 MES로 보내고 MES가 보낸 명령을 PLC로 보내는 역할을 Embedded PC CX8190에서 동작하고 있는 TwinCAT 3 프로그램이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MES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IO 데이터 리스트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From Mitsubishi to TwinCAT과 From TwinCAT to Mitsubishi로 나누어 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IO 데이터 리스트를 바탕으로 미쯔비시 PLC에서 ladder diagram 언어를 이용해서 TCP/IP 통신 프로그램을 작성하였고, TwinCAT 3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에서 ST 언어를 이용해서 PLC와 TCP/IP 통신을 하는 프로그램과 C# 프로그램으로 작성한 MES에서 ADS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PLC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가지고 갈 수 있도록 PLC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embedded PC CX8190 메모리 버퍼에 쌓는 프로그램 등을 작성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이 데이터 수집 장치인 embedded PC CX8190에서 동작하고 있는 TwinCAT 3 프로그램 소스 코드 중 미쯔비시 PLC와 TCP/IP 통신을 담당하는 코드 중 일부분인데, 잠깐 동안 TwinCAT 3 프로그램 소스 코드 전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MPS 장비를 활용한 데이터 수집 장치와 교육용 MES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MPS 장비 공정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었고, 이 장비를 TwinCAT 3 Programming 기본 교육 장비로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미쯔비시 PLC를 걷어내고 베코프 EtherCAT IO를 MPS 장비에 설치한 후 베코프사에서 만든 컴퓨터가 아닌 직접 조립한 컴퓨터에 TwinCAT 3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MPS 장비 제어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이미 만들어 놓았던 교육용 MES 프로그램과 연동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왼쪽에 있는 사진이 MPS 장비에 EtherCAT IO를 설치한 후 찍은 것인데, 이 장비에 설치된 EtherCAT IO 종류 및 수량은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MPS 장비 제어와 교육용 MES 프로그램과의 연동을 위해 개발한 TwinCAT 3 프로그램 소스 코드 중 일부분인데, 화면 왼쪽 아래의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 있는 항목들이 MPS 장비를 제어하는 ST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 부분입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 위에 검정색 네모 박스 안에 있는 항목들이 교육용 MES 프로그램과 연동을 위해 ST 언어로 작성한 프로그램 부분입니다. 지금 화면 왼쪽에 보이는 것이 MPS 장비를 제어하는 미쯔비시 PLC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 처리한 후 교육용 MES 프로그램에 보내고 MES 프로그램으로부터 지시를 받아 미쯔비시 PLC로 보내는 TwinCAT 3 프로그램의 항목들이고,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TwinCAT 3를 이용해서 직접 MPS 장비를 제어하고 MPS 장비 제어를 통해 획득한 데이터를 수집 처리한 후 교육용 MES 프로그램에 보내고 MES 프로그램으로부터 지시를 받는 TwinCAT 3 프로그램 항목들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항목들을 비교해보면 아시겠지만 미쯔비시 PLC와 통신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 처리하는 TwinCAT 3 프로그램에는 TCP/IP 통신을 위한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대신에 MPS 장비를 직접 제어하는 프로그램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MPS 장비를 TwinCAT 3를 이용해서 직접 제어하는 프로그램에는 미쯔비시 PLC와 TCP/IP 통신을 하는 프로그램이 없는 대신에 MPS 장비를 직접 제어하는 프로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지금부터 교육용 MES 프로그램과 TwinCAT 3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MPS 장비를 실제로 제어하는 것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미 만들어 놓은 MPS 장비를 직접 제어하고 교육용 MES 프로그램과 연동하는 TwinCAT 3 소스 코드를 활용해서 TwinCAT 3 Programming with MPS 동영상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MPS 장비 제어와 이 장비 제어를 통해 획득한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smart factory의 정의인 자동화 기술과 정보통신 기술의 결합을 통해 획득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생산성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공장에 대한 것을 잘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영상 제작을 위한 구상을 하면서 장비 제어 부분과 장비 제어를 통해 획득한 데이터를 활용하는 부분을 나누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고, 그래서 TwinCAT 3를 이용해서 MPS 장비를 제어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을 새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이 이 프로그램 소스 코드의 일부분입니다. TwinCAT 3 Programming with MPS라는 제목으로 작성되는 동영상들은 이 소스 코드를 활용해서 만들게 될 것입니다. TwinCAT 3를 이용해서 장비 제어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방식은 개발자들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TwinCAT 3 Programming with MPS 동영상을 통해 소개하는 MPS 장비 제어를 위한 TwinCAT 3 소스 코드는 TwinCAT 3 프로그래밍을 공부하는 분들에게 하나의 참고로 활용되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 코드를 별도의 링크를 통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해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